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컴퓨터 전원을 켜면 이렇게 모니터에는 몇 초 후에 꺼진다는 메시지가 뜨고요. 그 다음에 화면이 아예 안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출장을 가게 됐고요. 역시나 키보드랑 마우스는 전혀 작동을 안 하고 있는 상태예요. 항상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모니터가 문제인지 아니면 컴퓨터가 문제인지 판단을 하려고 가장 먼저 확인을 하는 건데요. 역시나 컴퓨터 쪽에서 문제가 있네요. 항상 작업 과정이 똑같죠. 암튼 덮개를 열고 간단하게 조치를 해봤는데 조치가 안 됐고요. 내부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부품을 하나하나씩 빼가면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것 자체도 안 되더라고요. 결국은 CPU를 제외하고 모든 부품은 다 분리를 했고요. 파워 서플라이도 테스터기를 연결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고 있어요. 다시 조립을 할 때는 써멀 그리스도 다시 도포를 해주고요. 메모리랑 그래픽카드도 잘 닦아주고 조립을 해요. 대부분 여기까지 하면 해결이 되죠. 다행히 화면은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곧바로 바이오스로 진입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부팅 순서만 바꾸고 다시 이제 윈도우로 부팅을 해야겠죠. 원래 사용하셨던 그 상태로 바탕화면은 유지가 되고 있었고요. 인터넷도 잘 되고 전체적으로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지었어요. 현장에서 바로 해결해 드렸어요.